나무 문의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남림원예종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옛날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을 했는데 이제 엘사트리라고 하는 블루아이스를 이제 삽목한 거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뭐 블루아이스에 대해 짧게 설명을 하자면은 뭐 엘사트리라고 해서 이제 겨울왕국에 엘사가 키울 것 같은 나무처럼 이제 생겼다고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편백나무 많이들 아실 거예요. 편백나무가 유명한 게 피톤치드가 많이 나와서 유명하잖아요. 근데 블루아이스를 이제 편백나무보다 피톤치드가 더 많이 이제 나오는 걸로 이제 유명도 하고, 거기다 향기도 좋고, 그러다 보니까 요즘 들어 이제 사람들한테 인기가 엄청나게 이제 많아지고 있는 침엽수 중 하나고요. 뭐 겨울에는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많이들 쓰이고는 있습니다. 뭐 이제 기본적으로 먼저 큰 나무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면은 요렇게 됐어요. 뭐 지금이 12월인데도 색이 보시면은 색이 엄청 잘 나왔죠. 12월인데도. 근데 아무래도 하우스 재배에 좀 밀식을 해서 포트 재배를 했다 보니까 밥이 생각보다는 덜 차기는 했어요. 저희가 조금 이제 빡빡하게 심어서 그런지 이제 밥보다는 이제 키로 이제 크긴 했지만 수형도 아주 괜찮은 상태고요. 오늘의 소개드릴 거는 이제 블루아이스 이제 두 집안으로 해서 이제 식재를 했는데 나무는 굉장히 작아요. 아직 보면은요. 그래서 내년 봄 때 이제 납품하려고 지금 키워둔 거라 사이즈도 한번 보시면은 요 정도 한 10cm? 10cm 정도 나오네요. 10cm 정도. 요렇게 뿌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그래도 뿌리는 보시면은 굉장히 잘 돌았죠. 당장 식재에도 이제 뭐 당장 식재에도 괜찮을 만큼 이제 나무도 굉장히 잘 컸습니다. 이것도 보시면은 요렇게 뿌리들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정도 돌아서 내년 한 3월달이면은 이제 엄청나게 많이 돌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블루아이스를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이것도 지금 예약을 많이 받아둔 상태라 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블루아이스 외에도 다른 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예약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번에 이제 좀 하우스 소개를 해서 내년 봄 거 이제 출하 가능한 묘목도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도 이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